이번 시간에는 칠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칠 번 문제는 절대값 a 빼기 b가 절대값 a 빼기 절대값 b보다 크거나 같다가 성립함을 증명하는 과정 중에서, 자, 얘를 그냥 해석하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 자, 어, 첫 번째, 첫 번째 이야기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은 여기 지금 일 번, 이 번이라고 이렇게 분리를 해서 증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절대값 A가 절대값 B보다 작을 때를 먼저 이 상황을 만들어서 증명을 하는데, 그러면 그 다음 번째 이 상황이 두 개, 두 가지밖에 없는 경우에는 얘하고 반대되는 상황을 여기에 써줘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절대값 A가 절대값 B보다 작다의 반대되는 상황은 바로 절대값 A가 절대값 B보다 크거나 같다까지 넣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같다를 안 넣어주면, 만약에 같다를 여기에서 안 넣잖아, 이 번에서. 그러면 삼 번을 이렇게 찍어서 여기에서 같다를 가지고 또 증명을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삼 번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이 번에서 일 번과 반대되는 모든 상황을 다 포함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은 틀린 게 된다. 등호가 없어서. 자, 그 다음에 어, 얘 지금 증명되어 있는 부분은 지금 별로 중요한 게 아니니까 한번 살짝 보면 되고, 어, 이 번에서 계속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걸 가지고 또 확인해 봐야 되는데, 얘는 갑자기 왜 제곱을 해서 빼줬냐 이런 생각을 하기 쉬워요. 그럼 얘를 가지고, 자, 어, 절대값 A와 절대값 B의 대소를 비교하니까 절대값 A가 절대값 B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말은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얘들이 지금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이야기인데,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뭘 할 수 있냐면은 양변 제곱을 해도 된다는 이야기예요. 양변 제곱을 하면 절대값 A 빼기 B가, 자, 절대값 A 빼기 절대값 B가 이렇게 있을 때 양변 제곱을 해줘도 괜찮다. 왜? 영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많이 쓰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양변을 제곱을 한 다음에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우변을 좌변으로 이항을 합니다. 그러면 바로 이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 상황에서 그 다음에 이제 전개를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어, 이 부분을 한번 보면 절대값 x를 제곱하는 것이나 x를 제곱하는 것이나 똑같다라는 이 개념 때문에 여기에선 지금 절대값만 그냥 제거를 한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실제로 절대값 A와 절대값 B의 차를 제곱을 전개를 해주니까 여기에 이 번에 누가 들어오냐면은 바로 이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가 들어옵니다.
자, 얘도 사실은 제곱을 해주면 쌤이 요걸 쓰기 전에 뭘 써, 한번 써봐야 되냐면 a제곱 빼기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갈호 절대값 a의 제곱 빼기 이 절대값 a 절대값 b 플러스 절대값 b의 제곱. 이 식에서 방금 전에 절대값 a의 제곱은 그냥, 아, 절대값 x의 제곱은 그냥 x제곱과 같다고 했으니까 이 부분이 바로 a의 제곱, b의 제곱하고 똑같아서 a의 제곱과 a의 제곱이 사라지고 b의 제곱과 b의 제곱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남는 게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돼서 플러스 이 절대값 a 절대값 b가 남습니다. 얘를 가지고 지금 이 식을 쓴 거예요. 어떻게? 이로 묶어주고 순서를 바꿔서 절대값 a 절대값 b 빼기 에이비라고 이렇게 쓴 겁니다. 그래서 삼 번에서, 삼 번에서 누가 들어오냐 하면은 바로 절대값 a 절대값 b가 들어와야 되고 이 번에서는 누가 들어왔냐? 아까 전에 쌤이 썼죠. 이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가 들어와서 이 번 틀리고 삼 번도 틀렸습니다. 자, 사 번은, 사 번은, 어, 여기에서 지금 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일로 오는 과정에서 뭐가 생략됐냐면 제곱이 없어졌어요. 제곱이 없어졌다는 말은 양변에 루트를 씌웠다라는 말과 똑같아요. 아까 전에 쌤이 위에서 어, 얘와 얘가 둘 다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양변에 제곱을 해줘도 상관없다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반대로 얘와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제곱을 떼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서 여기 사 번에서 절대값 A 빼기 절대값 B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죠. 그리고 아이쌤 절대값 A 빼기 절대값 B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게 맞아요 라고 한다면 처음에 여기 지금 두 번째, 즉 이 동그라미 일 번에서 얘하고 반대되는 개념 설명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절대값 A가 절대값 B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썼고 이 우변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바로 절대값 A 빼기 절대값 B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니까 얘를 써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 하면, 자, 이 지금 일 번에서는, 일 번에서 쌤이 설명 안 했는데, 어, 얘는 확인해 보면 등호가 성립하는 게 아니라 좌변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고 우변은 영보다 작으니까 좌변이 우변보다 크다라는 것만 성립해요. 일 번에서는. 등호가 성립 안 한다는 이야기야. 그럼 등호는 이 번에서 성립하는데 이 번에서 등호가 성립하는 과정을 설명하기 위해서 일단 이 번이 되어야 되니까 이 번이 뭐라고 했냐면 이 번의 제일 첫 번째가 바로 절대값 A가 절대값 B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인데 그게 바로 여기에 왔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등호가 성립하는 이 오 번의 조건은 뭐냐 하면 바로 어디로 가냐면 어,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 얘로 가면 얘가 지금 얘인데 어떻게 됐냐면 양변 처음에 여기서 양변을 제곱하고 나서 우변을 좌변으로 이항한 다음에 전개를 쭉 하니까 최종적으로 이렇게 나왔죠. 자, 우변을 좌변으로 이항하고 남는 게 누구냐면은 바로 부등호가 남아있어요. 부등호가 남아있고 우변이 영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 바로 절대값 A, 절대값 B가 에이비하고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합니다. 자, 절대값 A, 절대값 B가 에이비하고 같으려면, 자, 절대값 A, 절대값 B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니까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바로 둘 다 영보다 크거나 같아서 등호가 성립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서 오 번이 정답입니다.